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조져버릴까?
난 두렵지 않네. 위해 살지. 그리하겠네. 그렇게 하지. 내 동족을 위하여.
준비됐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예를 위하여. 내 동족을 위하여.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게.
준비됐어.
네, 전하. 전하.
전투 준비 완료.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명을 내려주십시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게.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내 목숨을 전투 준비 완료.
네, 전하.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준비됐습니다. 명을 내려주십시오. 무슨 일이십니까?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명령을 내려.
내게
명령만
있습니다.
바라는 게 뭔가?
내려주십시오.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뭐야?
전투 준비 완료. 전하.
난 두렵지 않네.
뭘 원하십니까?
전하?
여기
어디로 가면 돼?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있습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두렵지 않네. 명령만 내리게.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기다리고 있어.
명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어.
가는 중입니다.
위험에 맞서겠네.
네, 전하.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네, 전하.
로데론을 위하여.
완료.
전하, 아군 병력이
로데론을 위하여.
위험에 맞서겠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을 내려주십시오. 전하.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네, 전하.
명령만 내리게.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난 두렵지 않네.
명을 내려주십시오.
어서 지시를.
명령만 내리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
물론입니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전하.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위험에
무슨
로데론을 위하여.
맞서겠네.
어서
일이십니까, 전하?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지시를.
로데론을 위하여.
기다리고 있어.
네, 전하.
난 두렵지 않네.
준비됐어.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준비됐어.
명을 내려주십시오.
빛과 함께하리라. 모든 이들을 돕겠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어디로 가면 돼?
전하?
가진 거 다 내놓으라고.
아군 병력이
위험에 맞서겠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네, 전하.
난 두렵지 않네.
전투 준비 완료.
네, 전하.
전투 준비 완료.
준비됐어.
명을 내려주십시오.
어서 지시를.
위험한 상황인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까? 네, 전하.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알겠습니다.
준비됐어.
내가 위험에
무슨
빛과
맞서겠네.
어디로 가면 돼?
일이십니까, 전하?
함께하리라.
난 두렵지 않네.
전하?
빛이 곧
명령을 내려.
명령만 내리게.
나의 힘이다.
준비됐어.
무슨
정의는
어디로 가면 돼?
일이십니까, 전하?
이루어지리라.
두렵지 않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지시를. 좋아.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준비됐어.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전하?
준비됐어. 기다리고 있어.
모든 이들을 돕겠다.
명령만 내리게.
준비됐어. 준비됐어.
내 검이 복수를 원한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복수를 원한다.
준비됐어.
내게
명령을
위험한 상황인가?
바라는 게 뭔가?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준비됐어. 어디로 가면 돼?
위험에 맞서겠네.
준비됐어.
명을 내려주십시오.
준비됐어.
두렵지 않네.
준비됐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어.
명령만 내리게.
준비됐어.
명예를 위하여.
명을 내려주십시오.
빛과 함께하리라. 명예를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두렵지 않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명령만 내리게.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전하?
위험한 상황인가?
어서 지시를.
명령만 내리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위험에 맞서겠네.
아군 병력이
모든 이들을 돕겠다.
명령을 설명은 됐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두렵지 않네.
네, 전하. 맹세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게. 내가
명을
위험한
위험에
내려주십시오.
상황인가?
맞서겠네.
전하, 국왕 폐하를 위하여.
어디로 가면 돼? 명령을 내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빛이 곧 나의 힘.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두렵지 않네. 명령만 내리게.
전하, 본부를 따르겠나이다.
그렇게 하지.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어서 지시를. 기다리고 있어. 너무 싱겁군.
네, 전하.
어서 지시를.
명을 내려주십시오.
난 두렵지 않네.
명령을 내려.
무슨
내게 바라는 게
빛과
일이십니까, 전하?
뭔가?
함께하리라. 좋은 생각이다.
전하?
모든 이들을 돕겠다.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그렇게 하겠다.
난 두렵지
어디로
네, 전하.
않네.
가면 돼?
정의 물론 이루어지리라.
명을 내려주십시오.
모든 이들을
명령을 내려. 어서 지시를.
나의 힘.
어디로 가면 돼?
맹세하겠습니다.
바라는 게 뭔가?
기다리고 있어. 어서 지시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분배를 내렸나?
기다리고 있어. 좋아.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네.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네, 전하. 명을 내려주십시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내가 처리하지.
벤 다이델랄룬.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네, 전하.
명령만 내리게.
네, 전하. 전하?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난 두렵지 않네.
물론입니다.
네, 족장님.
난 두렵지 않네.
위험한 상황인가?
무슨 일입니까?
모든 이들을 돕겠다. 그렇게 하겠다.
필요한 게 있습니까?
빛 명예를 위하여.
명령만 내리게.
가진 거 다 내놔. 가진 거 다 내놔. 누군
내게
무슨
빛
바라는
필요한 게
일입니까?
나의
게 뭔가?
있습니까?
힘이다.
죽여버릴까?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명령만 내리게.
위험한
말씀만
네, 전하.
상황인가?
하십시오.
내게 바라는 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뭔가? 내가 위험에
빛 좋은 함께하리라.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맞서겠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두렵지 않네.
빛이 곧 그렇게 하겠다. 나의 힘이다.
네, 전하.
두렵지 않네.
네, 전하.
무슨
정의는
명령만
일입니까?
이루어지리라.
위험에 맞서겠네.
내려주십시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말씀만
빛과
필요한 게
하십시오.
함께하리라.
있습니까?
명령만 내리게.
네, 족장님.
필요한 게 있습니까?
모든 이들을 돕겠다.
두렵지 않네. 그렇게 하지.
무슨 일입니까?
위험한 상황인가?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명령만 내리게.
무슨 일인가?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위험에 맞서겠네.
말씀만 하십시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네, 전하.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네, 족장님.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위험한 상황인가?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있습니다.
명예를 위하여.
명을 내려주십시오.
명령만 내리게.
정의는
필요한 게 있습니까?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이루어지리라.
좋은 생각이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준비 완료.
난 두렵지 않네.
무슨 일입니까?
빛 그렇게 하겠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나의 힘이다. 물론이지.
준비 완료.
두렵지 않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말씀만
빛 좋은 생각 나의 힘이다.
그리하겠네. 난 두렵지 않네.
빛 그렇게 하리라. 물론이지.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네, 족장님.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내가 위험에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그렇게 하지.
무슨
좋은 생각이다.
바라는 게 뭔가?
위험한 상황인가?
가자.
그렇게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전하.
명령만 내리게.
빛 물론이지.
있습니까?
위험에 맞서겠네.
말씀만 하십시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명예를 그리하겠네.
정의 명예를 이루어지리라.
전하,
난 두렵지 않네.
위험한 상황인가?
난 두렵지 않네.
빛 좋은 생각이 나의 힘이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모든 이들을 돕겠다.
위험에 맞서겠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명령만 내리게. 난 두렵지 않네.
빛 나의 힘이다. 명예를 위하여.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빛과 함께하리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족장님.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위험에 맞서겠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명령만 내리게.
위험한 상황인가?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명령만 내리게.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위험한 상황인가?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두렵지 않네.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빛 그렇게 하겠다. 나의 힘이다.
명령만 내리게.
네, 족장님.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모든 이들을 생각이다.
네, 전하.
난 두렵지 않네.
기다리겠다. 무슨
아군
빛과 명예를
일입니까?
명령을
병력이
위하여.
내리시겠습니까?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라는 게 뭔가?
다 내놔.
준비됐어.
빛 좋은 생각하리라.
위험에 맞서겠네. 난
빛 명예를
명령만
두렵지 않네.
나의 힘이다.
내려주십시오.
명령만 내리게.
정의 그렇게 이루어지리라.
네, 전하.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뭐야?
위험한
내게 바라는 게
말씀만
상황인가?
뭔가?
하십시오.
좋은 생각이다.
알겠습니다.
뭐야?
전하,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족장님.
모든 이들을 돕겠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말씀만 하십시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무슨 일이요? 어서 말하시오.
모든 이들을
명령만 내리게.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위하여.
가진 거 다 내놔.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필요하오?
무슨 일입니까?
빛이 그렇게 하겠다. 나의 힘이다.
명령만 내리게.
어디가 아프십니까? 즉시 행하겠습니다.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뭐요?
위험한 상황인가?
말씀만 하십시오.
두렵지 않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두렵지 않네.
누군가 조져버릴까?
어서 말하시오.
빛과 그렇게 하리라.
바라는 게 뭔가?
무슨 일이요?
명예를
정의는 이루어진 생각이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위험에 맞서겠네.
빛과 함께하리라.
네, 전하.
난 두렵지 않네.
무슨 일?
모든 이들을
전하.
어서 말하시오.
명예를 위하여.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힘이다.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어서 말하시오.
함께하리라.
조져버릴까?
위험한 상황.
전하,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난 두렵지 않네. 내 동족을 위하여
무슨 명을
이루어지리라.
어서 말하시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게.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아슈발라노.
어서 말하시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명을 내려주십시오.
두렵지 않네.
국왕 폐하를 위하여.
명령만 내리게.
누군가
전하, 국왕 폐하를 위하여.
위험에 맞서겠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난 두렵지 않네.
뭐야?
명령을 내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네, 전하.
어디로 가면 돼?
위험에 맞서겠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명령만 내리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어디로 가면 돼?
명령만
위험한 상황인가?
내려주십시오. 도움이라도
난 두렵지 않네.
빛과 함께하리라.
바라는 게 뭔가?
어서 말하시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위험에 맞서겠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게.
뭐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모든 이들을 돕겠다.
가진 거 다 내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위험한 상황인가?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그렇게 하지.
전하, 본부를 따르겠나이다.
빛과 함께하리라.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그리하겠네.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위험에 맞서겠네.
나의 힘이다.
어서 말하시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두렵지 않네.
무슨
모든 이들을 돕겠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모든 이들을 돕겠다.
어서 말하시오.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전하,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도움이라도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빛과 함께하리라.
난 두렵지 않네.
명을 내려주십시오.
난 두렵지 않네.
뭐요?
내 동족을
무슨 일이십니까?
위험한 상황인가?
내려주십시오.
명령만 내리게.
전하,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네, 전중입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어서 말하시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내려주십시오.
바라는 게 뭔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명령만 내리게.
모든 이들을 돕겠다.
두렵지 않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험에 맞서겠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가진 거 다 내놔.
두렵지 않네.
무슨 일이십니까?
빛과 함께하리라.
무슨 일이십니까? 본부를 따르겠나? 어서 말하시오.
위험한 상황인가?
명을 내려주십시오. 네, 전하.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국왕 폐하를 위하여.
위험에 맞서겠네.
네,
위험한 상황인가?
준비됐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두렵지 않네.
다친 사람 있습니까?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어디가 아프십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의 힘이다.
무슨 일이십니까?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전하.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네, 전하. 맹세하겠습니다.
두렵지 않네.
다친 사람 있습니까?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함께하리라.
바라는 게 뭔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나의 힘이다.
난 두렵지 않네. 명령만 내리게. 명령만 내리게. 난 두렵지 않네.
이루어지리라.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빛과 함께하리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론입니다.
명령만 내리게.
모든 이들을 돕겠다.
난 두렵지 않네.
기다리고 있다. 불안하군. 기꺼이 해주마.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내 도움이라.
움직여야 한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최선을 다하겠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위험에 맞서겠네.
내 도움이라.
위험한 상황인가?
명령만 내리게.
그렇게 하겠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필요한 게 있습니까?
빛과 함께하리라.
명령만 내리게. 위험에 맞서겠네.
어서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난 두렵지 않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난 두렵지 않네.
불길하군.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명령만 내리게. 그렇게 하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네, 전하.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빛이 곧
바라는 게 뭔가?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명령만 내리게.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네, 반드시
대지와 나는
위험에 맞서겠네.
복수하리라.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대지와 나는 하나다.
뭘 꿈을 대고 있는 거냐?
어서 말하시오.
가진 거 다 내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뭔가 불길하군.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뭘 꿈을 대고 있는 거냐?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뭐야? 그래.
명령만 내리게.
어서 움직여야 한다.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그리하겠네.
명을 내려주십시오.
난 두렵지 않네.
불안하군.
대지와 나는 하나다.
위험한 상황인가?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네,
내가 위험에
오랜
반드시
맞서겠네.
잠에 감각도
복수하리라.
필요한 게 있습니까?
둔해졌나?
가진 거 다 내놔.
빛과 함께하리라.
뭔가
네, 전하.
명령만 내리게.
불길하군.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군.
명을 내려주십시오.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모든 이들을 돕겠다.
난
어서 말하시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반드시 복수하리라.
난 두렵지 않네.
어서 움직여야 한다.
어서 말하시오.
위험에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군.
모든 이들을 돕겠다. 그렇게 하겠다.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명령만 내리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뭘 꿈을 떼고 있는 거니?
내가 조사해보지.
가진 거 다 내놔.
명령만 내리게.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군.
어서 말하시오.
위험에 맞서겠네.
내 도움이라도
바라는 게 뭔가? 난 두렵지 않네.
무슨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꿈을 떼고 있는 거니? 어서 움직여야 한다.
명령만 내리게.
뭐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뭔가 불길하군.
위험에 맞서겠네.
내 도움이라도
네, 반드시
여기 있습니까?
필요하오?
복수하리라.
네, 전하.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네.
대지와 나는 하나다.
난 두렵지 않네.
불안하군.
준비됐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어.
내게
어서
준비됐어.
네,
바라는 게 뭔가?
말하시오.
반드시 복수하리라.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빛과 함께하리라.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어서 말하시오.
명령만 내리게. 난
알 수 없는 기운이
무슨 일이요?
두렵지 않네.
느껴지는군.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뭘 꿈을 떼고 있는 거니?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두렵지 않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어서 움직여야 한다.
위험한 상황인가?
대지와 나는 하나다.
명령만 내리게.
무슨 일이요?
알 수 없는 기운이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정의는
느껴지는
뭔가 불길하군.
이루어지리라.
어서 말하시오.
위험에 맞서겠네.
불안하군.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뭘 꿈을 떼고 있는 거니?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위험에 맞서겠네.
어서 움직여야 한다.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게.
네, 반드시 복수하리라.
두렵지 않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명령만 내리게. 위험에 맞서겠네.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
누가 이 땅을 위협하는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안하군. 아주 좋아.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바라는 게 뭔가?
반드시 복수하리라.
모든 이들을 돕겠다.
오랜 잠에 감각도 둔해졌나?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꿈을 떼고 있는 거니?
어서 말하시오.
불안하군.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
아우?
네, 반드시 복수하리라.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험한 상황인가? 내 분노를 느껴라.
어서 말하시오.
불안하군. 네, 반드시 복수하리라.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어서 움직여야 한다.
위험한 상황인가?
명령만 내리게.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게.
나는 하나다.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뭘 꿈을 떼고 있는 거니?
명예를 위하여.
어서 움직여야 한다. 훌륭하군.
난 두렵지 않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내 반드시 복수하리라.
네, 전하. 물론입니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뭘 꿈을 떼고 있는 거니?
명령만 내리게.
불안하군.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군.
그렇게 하지. 난 두렵지 않네.
어서 지시를.
명을 내려주십시오.
난 두렵지 않네.
내 도움이라도
명령만 내리게.
불안하군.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내 반드시 복수하리라.
위험에 맞서겠네.
무슨 일이십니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준비 끝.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알 수 없는 기운이
어서 말하시오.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느껴지는군.
내 도움이라도 필요하오?
뭘 꿈을 떼고 있는 거니?
예, 나으리.
명령만 내리게.
어서 말하시오.
어서 움직여야 한다.
난 두렵지 않네.
무슨 일이오?
내 반드시 복수하리라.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그리하겠.
어서 말하시오.
불안하군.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아군 병력이
난 두렵지 않네.
뭘 꿈을 떼고 있는 거니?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명령만 내리게.
어서 움직여야 한다.
무슨 일이오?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좋소. 참 기대되는군. 내 도움이라도
명령만 내리게.
알 수 없는 기운이
필요하오?
난 두렵지
느껴지는군.
무슨 일이오?
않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누군가 조져버릴까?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불안하군.
전하? 네, 전하. 맹세하겠습니다. 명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
전하, 국왕 폐하를 위하여.
난
어서 말하시오.
어서 움직여야 한다.
두렵지 않네.
네, 전하. 맹세하겠습니다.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군.
명을 내려주십시오. 본부를 따르겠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반드시 복수하리라. 뭘 꿈을 떼고
난 두렵지 않네.
네, 물론입니다.
있는 거니?
명령만 내리게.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이루어지리라.
어디로 가면 돼?
명을 내려주십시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내 반드시 복수하리라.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다 내놔.
아군 병력이
어서
위험에 맞서겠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움직여야 한다.
명을 내려주십시오.
명령만 내리게.
알 수 없는 기운이
난 두렵지 않네.
전하, 맹세하겠습니다.
느껴지는군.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네, 폐하를 위하여.
불안하군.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뭘 꿈을 떼고 있는 거니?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어서 움직여야 한다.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내 반드시 복수하리라.
명령만 내리게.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두렵지 않네.
불안하군.
무슨 일이십니까?
위험에 맞서겠네.
뭘 꿈을 떼고 있는 거니?
명령만 내리게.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
명을 내려주십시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지시를.
난 두렵지 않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꿈을 떼고 있는 거니?
내게
내
어서 움직여야 한다.
바라는 게 뭔가?
네, 전하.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불안하군.
난 두렵지 않네.
네, 반드시 복수하리라.
난 두렵지 않네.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무슨 일이십니까, 전하? 네, 전하. 맹세하겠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전하, 본부를 따르겠나이다.
어서 움직여야 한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불안하군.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뭘 꿈을 떼고 있는가?
명을 내려주십시오.
네, 반드시 복수하리라.
위험에 맞서겠네.
뭘 꿈을 떼고
난
무슨
있는가?
두렵지 않네.
다친 사람
일이십니까, 전하?
어서
있습니까?
명령만 내리게.
움직여야 한다.
무슨 일?
불안하군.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네, 전하.
알 수
어디가
본부를 아군
없는 기운이
아프십니까?
병력이
느껴지는.
명령만 내리게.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을 내려주십시오.
네, 반드시
다친 사람 있습니까?
맹세하겠습니다.
복수하리라.
위험에 맞서겠네.
뭘 꿈을 떼고 있는가?
난 두렵지 않네.
무슨
도움이
내게
일이십니까, 전하?
필요하십니까?
바라는 게 뭔가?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기꺼이 해주마. 최선을
무슨 일? 네,
위험에
다하리라.
어디가
전하.
맞서겠네.
아프십니까?
폐하를 위하여.
난 두렵지 않네.
어서 움직여야 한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명령만 내리게.
다친 사람 있습니까?
있습니다.
천혜의 명예를 수호하겠네.
네, 반드시 복수하리라.
위험에 맞서겠네.
아주 좋아.
명을 내려주십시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게.
명을
어디가
불안하군.
내려주십시오.
아프십니까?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네, 반드시 복수하리라. 이루어지리라.
난 두렵지 않네.
뭘 꿈을 떼고 있는가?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따르겠나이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난 두렵지 않네.
어서 움직여야 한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본부를 따르겠나이다.
명령만 내리게.
전하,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
어디가 아프십니까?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내 몽족을 위하여.
어서 움직여야 한다.
다친 사람 있습니까?
폐하를 위하여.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난 두렵지
뭘
아군 병력이
않네.
꿈을 떼고 있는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게.
명을 내려주십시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네, 반드시 복수하리라.
네, 전하.
어디가 아프십니까?
물론입니다.
위험에 맞서겠네.
불안하군.
명령만 내리게.
훌륭하군.
다친 사람 있습니까?
물론입니다.
난 두렵지 않네.
훌륭하군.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험에 맞서겠네.
명을 내려주십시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네, 반드시 복수하리라.
난 두렵지 않네.
뭘 꿈을 떼고 있는가?
명령만 내리게.
네, 맹세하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게. 위험에 맞서겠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십니까?
위험에 맞서겠네.
어서 움직여야 한다.
난 두렵지 않네.
뭘 꿈을
전하,
무슨 일입니까,
떼고 있는가?
폐하를
명령만 내리게.
친구요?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어서 움직여야 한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두렵지 않네. 명령만 내리게.
알 수 없는 기운이
무슨 일입니까,
아군 병력이
느껴지는.
친구요?
위험에 맞서겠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안하군.
내가 위험에
명을
도움이
맞서겠네.
내려주시겠습니다.
필요하십니까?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네, 반드시 복수하리라.
전하, 본부를 따르겠나이다.
다친 사람 있습니까?
두렵지 않네.
반드시.
금이 더 필요합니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무슨 일이죠?
뭘 꿈을 대고 있는 거냐?
위험에 맞서겠네.
뭘 쳐다봐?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얼른 말해.
내 동족을 위하여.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
난 두렵지 않네.
어서 말하시오.
어디가 아프십니까?
불안하다.
무슨 일이십니까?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무슨
네,
위험에 맞서겠네.
일?
반드시 복수하리라.
어서 말하시오.
명령만 내리게.
불안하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네, 전하.
명령만 내리게.
뭘 꿈을 대고 있는 거야?
어디가 아프십니까?
위험에 맞서겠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무슨 명을
내게 바라는 게 뭔가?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군.
내려주십시오.
난 두렵지
어서
무슨
네,
않네.
일입니까, 친구요?
움직여야 한다.
내
명령만 내리게.
어서
도움이라도 명을
다친 사람 있습니까?
움직여야 한다.
내려주십시오.
두렵지 않네.
어서 말하시오.
무슨 일입니까, 친구요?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
내게
어디가
무슨
바라는 게 뭔가?
아프십니까?
일이십니까, 전하?
내가 위험에 맞서겠네. 명예를 위하여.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난 두렵지 않네.
무슨 일이?
그리하겠네.
도움이
무슨
불안하다.
필요하십니까?
일이십니까, 전하?
명령만 내리.
어서 말하시오.
내 반드시
위험에
어서
복수하리라.
맞서겠네.
말하시오. 네, 전하.
바라는 게 뭔가?
뭘 꿈을 대고 있는 거냐?
명령만 내리.
뭐요?
네, 반드시 복수하리라.
명을 내려주십시오.
괜찮으십니까?
내가 위험에
무슨
불안하다.
맞서겠네.
일이십니까, 전하?
명령만 내리게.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뭘 꿈을 대고 있는 거냐?
무슨 일이요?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
명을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어서
무슨 일입니까,
말하시오.
움직여야 한다.
친구요?
뭐요?
알 수 없는 기운이
일이십니까, 전하?
명령만 내리게.
느껴지는.
그렇게 하지.
어서 움직여야 한다.
내게 바라는 게 뭔가?
불안,
무슨 일입니까, 친구?
불안, 내 반드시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안하군. 기꺼이 해주마. 어서 움직여야 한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겠다. 아주 좋아. 내 반드시 복수하리라.